두통을 많이 일으키고 문제를 많이 일으킨 건 바로 안녕하세요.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 이걸티비 물리치료사 글로리쌤입니다. 많은 분들이 목 통증을 느낄 때 동반되는 두통, 오늘은 단 오 분 만에 두통을 완화시켜주는 스트레칭 및 마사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두통을 많이 일으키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문제를 많이 일으킨 건 바로 근육들입니다. 후두하근은 작고 단단해서 혼자 손으로 푸는 것도 만지는 것도 어렵습니다. 폼롤러 위에 목 위 부분을 대고 머리 무게 그대로 좌우로 굴려줍니다. 뭉쳐 있을 경우 통증이 있거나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데 이때 이 부분을 압박해 주시거나 롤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 스트레칭은 앉거나 선 자세에서 손을 머리 뒤로 깍지 끼고 그대로 고개를 숙여줍니다. 네, 머리와 목 연결되는 부분을 하늘 방향으로 그대로 들어 올려주는 느낌으로 쭉 눌려줍니다. 손으로 머리를 누르지는 마시고 머리를 좌우로 굴리면서 위치를 찾습니다. 네, 목과 머리 연결되는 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. 측두근은 보통 관자놀이라고 부르는데 씹을 때 쓰이는 근육들이고 편두통을 자주 유발합니다. 턱관절 장애가 있을 때 필수로 이완시키는 근육이기도 하고 목이 틀어졌을 때도 이완시켜 주시면 좋습니다. 턱을 다무셨다가 손을 위로 올리면서 턱을 벌려줍니다. 다시 턱을 다무시고 다시 벌리시면서 쭉 올려주시고 다시 내리시고. 흉쇄 유돌근은 목을 돌리거나 숙일 때 또는 거북목이 있을 때 약해지는 근육들입니다. 손으로 근육 가운데를 잡고 십 초 정도 가만히 눌러줍니다. 가볍게 압박하면서 위나 아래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아프거나 시원한 부위를 찾습니다. 흉쇄 유돌근 스트레칭은 좀 전 목 앞 광경근 스트레칭이나 그쪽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두통에 관련된 근육들은 이완시켜주면 효과적이나 너무 강하게 늘릴 경우 두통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십 초 정도 강도는 약하게, 시간은 길게 해주세요. 절대 세게 또는 과하게 늘리지 않는다는 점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티비, 오늘도 글로리의 물리치료가 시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